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렉서스 ES350i 파워펌프 교환한 영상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워펌프에서 흘러내린 요 오일로 인한 것입니다. 다 이 파워 오일이 이렇게 묻은 겁니다. 파워 블레이드가. 그래서 자, 여기 idler 베어링이 있고요. 요 뒤쪽에 여기에 파워 펌프가 있습니다. 여기에 텐션 베어링이고요. 자, 여기 14메가네로 좌측으로 한 40에서 50도 정도 옮기면 이 벨트가 느슨하게 됩니다. 느슨하게 되고, 요 idler 베어링에서 먼저 밑에 쪽으로 이렇게 살짝 내리면 뒤에 파워 펌프에 감겨있던 벨트는 쉽게 풀려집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밴드로 묶여져 있고요, 호스가. 그리고 요거는 아이볼트 17mm 볼트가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와셔가 이렇게 있습니다. 아이볼트랑 와셔만 빼내면 이 파이프는 그대로 놔둔 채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놔둬도 이 파워펌프가 탈착이 됩니다. 이게 빼낸 모습인데요. 여기 보면 안쪽에 압력 센서의 커넥터가 있습니다. 이것도 탈착하기 전에, 빼기 전에 요거를 빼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볼트는 여기가 긴 거고 여기가 짧은 게 붙어 있습니다. 볼트가 두 개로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긴 거고 짧은 거고, 여기에 짧은 거, 여기에 긴 거, 긴 볼트. 그래서 여기 장착하실 때 새 거로 장착하실 때는 여기 약간 그라인더로 갈아 주셔서 하시면 더 수월하게 들어갑니다. 자, 요게 신품의 파워펌프입니다.
자, 여기 이제 장착한 모습인데요. 여기에 짧은 거, 여기에 긴 거, 이제 요 풀리를 돌려가면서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집어넣고 요 아이볼트, 와셔, 그 다음에 호스를 다 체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안쪽에 압력 센서의 커넥터까지. 자, 여기 이제 그 벨트랑 다 이제 체결한 완성된 모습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